존잘인데? 강산이 뭐야? 귀여워.
와, 이거 진짜 귀엽게 나온다.
우리 일본에서 만났어도 예뻤겠다. 그치? 소리야, 거기요. 아, 아, 아.
희한하게 생겼어.
어디도.
어, 어, 하지 마세요. 어!
강산이가 좋아하는 식빵.
짠. 이상한 포토부스를 발견해가지고 무슨 일본 느낌.
야, 완전 일본, 어, 일본, 일본이다.
어, 일본 교복도 있고. 이, 이름도 일본인데? 우와, 여기 부스가 되게 특이하다.
야, 감성이 완전.
그냥 옷도 대여 가능해.
그러니까.
니 대여해봐라. 오천 원 주고.
내 혼자 교복 입고 찍으면 뭐하냐고. 같이, 같이 입고 찍어야지.
난, 나는 여자 교복을 내가 입을 순 없잖아.
남자 것도 있다.
없어, 없어.
있다.
아니야, 아니야.
있다.
<laughs> 우와, 귀여워. 저렇게 옷들이 다 있구나.
귀여워.
뭐 입을 거야? 니 입고 싶은 거 입어.
네. 네, 이거. 강산이 까만 거. 아, 너무 귀엽겠는데. 야, 진짜 그 존잘인데? 강산이 뭐야?
어, 이 고양이 귀여워.
대박.
좋아? 스타트.
나도.
뭐 해야 돼?
약간 일본인처럼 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본 뒤. 어, 귀여워, 우리.
우와, 이렇게 되네.
아, 무슨 카드처럼.
아, 그러네.
어, 너무 예쁘다. 나 여기 완전 마음에 드는데? 잘 나왔어? 귀여워.
와, 이거 진짜 귀엽게 나온다.
그니까 이거 너무 예뻐. <laughs> 어, 귀여워. 여기 너무 아기자기하고 소중하다. 귀여워, 강산아.
음.
왜 이렇게 잘 어울려?
어이없네.
아니, 진짜.
<laughs>
우리 일본에서 만났어도 예뻤겠다. 그치?
그게 뭔 소리야?
몰라. 야, 나 떠올래, 여기.
<laughs> 짠!
근데 니 진짜 교복 평생 입어라.
아, 싫어, 싫어.
니 진짜 너무 잘 어울린다.
아니, 아니.
약간 사랑이 지금 뿅뿅 가득 찼거든, 지금?
<laughs> 귀여워. 사진 보자. 와, 이게, 이게 사진도 귀엽게 나와.
그러니까 사진이 약간 감성 있게 필터가 있다, 얘가.
어, 이, 어, 프레임이 참 귀엽네.
어, 그래, 프리. 예쁘지?
우와. 짠!
짠!
여러분은 피자몰을 아십니까?
아, 알아요!
재은이가 고등학생 때 엄청 많이 다녔던 피자 뷔페래요.
맞아, 내가 고딩 때 시험 끝나면은 두끼 떡볶이, 피자몰 이렇게 다녔었거든.
근데 재은이는 피자몰이 싫대요, 이제.
그때야 맛있었지. 근데 지금은 뭔가 맛있는 게 더 많다, 얘가. 근데 이래놓고 잘 먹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은 피자몰을 아십니까?
<laughs> 얘 약간 그거 같은데? 그 뭐라 하노? 도미걸, 도미걸. 도미걸 같은데?
와, 학생 때로 돌아간 기분이야.
야, 이게 아직 있네.
<laughs> 네가 제일 좋아하나?
맞지? 어.
와.
대박이다.
우와.
와, 여기 나라별로 피자가 다 있네?
옛날 메뉴가 그대로 있다.
아메리카, 이탈리아.
이것도 나 진짜 좋아했거든.
아, 진짜? 그대로 다 있는 거야, 고등학생 때 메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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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재밌는데?
<laughs>
뷔페에서 샐러드를 먹는 사람. 바로 이강산.
아니, 샐러드를 먹어야지.
<laughs> 아니, 왜 굳이 여기까지 와서? 여기 맛있는 게 얼마나 많은데, 지금.
야, 니 여기 오기 싫다며. <laughs>
그 누구보다 열심히 담았다, 지금.
제일 신났네. 우와.
너무 맛있겠다.
와, 피자 윤기 봐.
근데 뭐부터 먹어야 되냐?
마라 피자. 음, 피자에서 진짜 마라 맛이다.
야, 니 지금 떡볶이를 이만큼 떠온 거야, 지금?
음. 많이 떠온 거 아니야? 야, 욕심 부리면 안 돼.
중심 제정신이야?
떡볶이.
지금 그건가 봐. 마라 시즌인가 봐.
음.
이게 시즌이 자꾸 계속 바뀌거든요.
진짜?
응!
그럼 바뀔 때마다 와야겠네?
좋은 선택이었다.
내가 말했지? 재은이가 오늘 스시 먹고 싶다 했는데 제가 우겨서 데려왔거든요?
응.
내가 먹고 싶다고 어필하는 적이 잘 없어.
맞아. 오늘 말 안 들어줬으면 삐질 거임?
어. 스시 먹으면서도 입 대빨 튀어나와서 뭐.
이제 또 가야겠노, 니.
어디가?
뚫어. 이 차전 시작합니다. 여기 네가 좋아하는 페페로니도 있어.
어?
이거 한 판은 다 못 먹나?
내가 한 판은 어떻게 다 먹어? 아, 근데 난 이거 마지막일 것 같은데 지금?
이런... 니? 장난침? 삿포로다, 삿포로.
최애기의 빙수 도전기. <laughs> 빙수는 팥이지 일단. 에? 귀여워.
이거는 나는 안 먹는데?
재은이 푼 거 좀 보세요. 젤리 푼 거 봐. 에 귀여워. 이것도 맛있어.
마라?
마라 피자.
네가 은근 마라를 좋아해.
아니야.
니 마라탕도 잘 먹잖아. 내가 시켜놓으면 네가 다 먹는다, 야.
아니야. 좋아한다 생각해본 적 없어.
왜, 왜 부정해, 근데?
그냥 뭔가 인정하기 싫어. 마라탕 좋아하는 거.
그 똥꼬집이다 해. 정산이가 아파요.
아, 뭐 체했나봐요.
맛있게 먹어놓고 지금.
아니, 나 너무 느끼한 걸 먹었더니 막 느글느글하다. 아, 미칠 것 같아. 아, 엄마.
<laughs> 야, 나 진짜 피자몰에서 먹고 이런, 이런 애 처음 봤다, 지금.
아. 아니, 너무 많이 먹었어, 내가. 내 나를, 나를 너무 과대평가하고 막 쑤셔 넣었더니 얘가 개어낼라 한다, 그냥.
아니, 적당히 먹었어야지. 어? 적당히 먹어야지. 미련곰, 미련곰이다, 미련곰. 있어? 진짜 데이트 도중에 위생천 사 먹는 사람.
인생천. 레전드다, 나.
나약하다, 나약해.
어.
나약하다, 나약해.
집 갈까? 집 가자, 집 가자. 니 오늘, 아니 오늘 간호 브이로그 <laughs> 더 놀 수 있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 더 놀 수 있어. 더 놀아요.
뭐 붙일까 냉장고에?
이거!
걔야?
이것도 귀엽잖아.
뭔가 냉장고가 지저분하구나? <laughs> 이거 싸우면 이렇게 뜯어버릴 거야.
죄송해요. 아, 라이터를 이렇게 불 탁 붙이는 거야.
무서워.
아!
따라라라따. 애기. 안녕, 폴리야. 일어나. 일어나. 니 왜 웃고 있냐?
아, 참.
와, 따봉 지기노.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 자고 있노?
지도 이제 일어났으면서.
맞는데? 폴리야, 아빠 깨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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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일어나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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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아빠 밟아, 아빠 밟아, 아빠 밟아.
아.
왜 웃어? 내 얼굴 보고?
희한하게 생겼어.
어디도?
어, 어, 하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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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식빵 사러 가자.
이런 식빵.
<laughs> 하하하하하, 하하하하.
불닭에 참치마요 사러 가자.
어, 개안돼.
안 갈래.
왜?
내 말은 네가 사다 달라는 뜻이야.
<laughs> 내 말도 마찬가지야. <laughs> 식빵을 사다 달라. 말이야, 지금. 야, 나가 빨리.
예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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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laughs> 이쁘게 해요? 왜 이쁘게 해서 가? 집 앞에 빵집 가면서 뭐. <laughs> 귀여워. 패딩이 길다 니한테. 재현아. 얼굴은 팅팅 부어가지고.
미안해, 니 마찬가지야.
눈이 안 떠져요.
누구세요 지금?
<laughs>
잠옷 잠옷 실화야? 안녕하세요. 강산이가 좋아하는 식빵. 우유 식빵이 있어?
이거 맛있더라.
아, 그러면 이거 사자.
이거 개 맛있는데.
치아바타. 나 이거 커다란 거. 여기 니랑 나랑 둘이 같이 나온다? 누구세요? <laughs> 귀여워. 저 한 바퀴 돌고 온나? 붓기 빼게.
안 빠져도 돼. 오늘 안 나가잖아.
<laughs> 참치 마요네즈 이거 하나 있나?
이거 먹어.
니는? 근데?
난 이거.
차, 불닭이 불닭을 넣어 먹겠다고? 니 개 안 나?
난 완전 괜찮지.
니, <laughs> 니 개, <laughs> 니는 돼?
나는 돼. 나는 돼.
<laughs> Wow, good입니다, good.
내가 학교 마치고 밥 먹는 거 같다.
완벽한 조합이에요.
편의점에서.
아, 이런 거 편의점에서 먹어야 되는데.
그니까.
맞지?
<laughs> 귀여워.
오늘 좀 지적해 보이지?
애기 같아, 애기, 재현아.
지적해 보이지 않아?
아니, 너는 그런 걸 써도 애기 같아. 바지는 뭐야?
와, 이마 쿨피스 챙긴다, 쿨피스 챙긴다, 이마 쿨피스 챙긴다. 와, 이마 쿨피스.
아니, 니 필요할까봐.
야, 왜 매우, 거- 매우 걱정되는 것 같지?
니 필요할까봐, 니 필요할까봐.
매울까봐.
내가, 내가 필요한 게 아니라.
난 필요 없는데? 난 필요 없는데, 넌 필요 없는데?
요구르트도 위장 토핑 해주고.
야, 멋있는데?
<laughs> 그러다 라면 갑자기 부르륵 나오면은 어? 이러고. <laughs> 응?
어, 물 다 버리면 안 돼.
왜?
몰라, 뭔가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얼렁뚱땅인 것 같은데, 니?
물이 맞나? 내 오늘은 내가 요리사다, 맞지?
원래 흰둥이가 요리사인데 니가 기절시킨 거 아니야? 한 방 주고 지금.
어, 좀 쉬라고 기절시켰다.
<laughs> 그게 내 거지?
이게 내가 <laughs> 참, 닌 당당하게 불닭 골랐잖아.
<laughs> 아, 더 좋아졌다 이거. 여보세요?
짜라라란 딴.
와, 와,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와, 야, 죽인다. 죽인다. 작살나제?
와, 미친. 맛있겠는데?
자, 이제 들어가 먹어.
아, 잠시만.
니거는 벌겋다, 강산아.
곧 강터파크가 개장될 예정이오니.
야, 색깔이 장난 없는데?
와, 잠시만. 도라에몽 보자. 넷플에 도라에몽 나오는 거 알아요, 여러분?
도라에몽. 그래서 우리 밥 먹을 때마다
저희가 원래 투니버스로 도라에몽을 보거든요?
벌식.
휴지 좀 줘봐.
내 것도 매운데 니 개한다 지금. 개존맛.
와, 밥이 진짜 맵네.
밥이 더 매워?
면은 안 매워.
니 지금 땀이 줄줄 흐르는데?
아, 와,
탈주자, 탈주자 발생, 탈주자 발생.
아,
마 뭐하노? 혼자 웃고 울고 난리다.
미친 새끼. 와, 아, 아, 내가 못 가겠다, 나. 아, 땀이 흘렀다, 식으니까.
<laughs> 뭐하노 지금?
너무 추워. 딸꾹질도 나는데.
와, 니 지금 입술밖에 안 보여.
아,
아, 배불러. 음, 맛있었당.
맛은 개뿔. 재은, 그만 자고 일어나봐. 밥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아, <laughs> 저희 재은이가 방금까지 일하고 있었거든요.
음.
편집이 방금 끝났어요, 재은이가. 저기 뭐야, 드라이브 하러 갈래? 갈 거 알고 있지, 너도. 이미 결정 난 거야, 지금.
나한테 선택권이 있어 혹시?
<laughs> 없어, 없어. 그러니까 결정 난 거 알지?
왜 물어보는 거야?
지금 딱 내 질문에서.
왜 물어보는 거야?
어서 일어나, 그러니까.
어...
아니 진짜 너무 귀여운데?
네 스타일이야?
어, 귀여워.
전혀 몰랐는데.
아... <laughs> 부산대 갑니다 저희는. 부산대 정문에 토스트집이 많아가지고 그 새벽까지 한대요. 귀여워 진짜.
근데 갔는데 안 하면 어떡해요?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laughs>
짜잔! 여기가 부산대 정문. 우리가 갈 곳은 맞아.
여기 토스트 가게가 여기 정문 토스트 이거 유명하대요.
아, 너무 맛있겠는데? 저때 한번 지나쳐 봤는데 여기 너무 맛있겠어서 다시 와버렸어.
저기 오뎅도 있고. 와, 존축.
런치!
뭔가 삿포로 온 기분? <laughs> 귀여워. 나 진짜 학생 같다 너. 와, 뭐 먹을래?
생과일 주스도 먹자.
그냥 모짜렐라 치즈 토스트 하나 주세요.
국물 한 컵만 할게. 같이 먹자.
와,
벌써 하나 뚝딱 했네.
와,
생과일 주스.
완전 옛날 토스트. 너무 맛있겠다. 와, 양배추.
두 개 들어가야 돼.
어. 와, 삼 종 세트인데 소스?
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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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비주얼 체크 체크. 괜찮아. 어떻게 한 거야?
묻었어? 진짜?
응. 어떻게 한 거야?
그럼 저희 떡갈비 토스트 하나 더 주세요.
배 먹고 싶었어?
아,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laughs>
와, 떡갈비 미쳤다. 나 코를 하도 풀어서 여기가 빨개져.
야, 니 코를 <laughs> 얼마나 풀었길래.
여기가 부어올랐는데? 아까 그 불닭 먹으면서 내가 그때부터 콧물이 한번 나기 시작하니까 계속 나더라고.
아, 어떡해.
이렇게 다 먹고 저희 부산대 진짜 오랜만에 와가지고 한 바퀴 돌재요, 재현이가.
맞아.
어, 여러분 저희 걸어다니다가 이 꽃집을 하나 발견했어요. 이게 뭐야, 되게 낭만 있다. 뭔가 신비로운데? 내가 꽃 하나 사줄까?
어, 꽃을 골라주시는 사장님. 뭔가 애니메이션 같다. <laughs>